저의 성격의 장점은 전략적, 분석적이라는 것입니다. 땡땡기관의 청년인턴 수행 시 기관과 관련된 연락처를 업데이트하는 일을 하였습니다. 500명이 넘는 연락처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일이었는데 저는 일을 바로 시작하기보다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일지 생각하였습니다. 그 결과 하나하나 전화로 확인하는 것보다 웹 문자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라 판단했습니다. 모든 연락처를 넣고 웹 문자를 보내면 번호의 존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발신 번호를 제 휴대폰으로 설정하여 회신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. 담당자 분의 허락을 받은 뒤 웹 문자를 활용하여 업무 처리를 했고 보통 2주 정도 걸리는 업무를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저의 전략적, 분석적 성격으로 입사 후에도 팀과 저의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저의 성격의 단점은 감정 표현이 서투르다는 것입니다. 고맙다, 감사하다, 사랑한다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부끄러워서 잘 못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서운함과 딱딱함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일 쓰는 일기에 감사한 사람들을 적고 예약 문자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그 자리에서 감사를 잘 표현하거나 리액션을 크게 하진 못하지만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개선하고 있는 중입니다. 보신 예시와 같이 장점은요, 직무기술서상의 태도 키워드와 사례를 통한 근거 제시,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답변을 하시면 되고요. 단점은 대인관계에 해가 되거나 직무기술서상의 태도와 상반되는 키워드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단점이 꼭 길 필요는 없습니다. 나의 단점을 주저리 주저리 얘기할 필요는 없겠죠. 단, 이렇게 극복할 것이다 라는 계획보다는요, 극복하고 있는 중이다 혹은 거의 극복했다 라고 작성하시는 게, 답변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